붐붐붐붐붐붐붐. 저 내용 이해 못했다고요? 그러니까 대회에서 아, 설명 줄이기 힘들어. 딱 하고 하면 하고 되겠다. 쟤네 왜 이렇게 너그러워? 어, 몸 대주려고 다 붙네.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아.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나쁘지 않군. 잔나가 진짜 엄청 공격적으로 하네, 혼자서. 음. 나이스, 이진찍. 나이스 죽이구요. 음. 아, 잘합니다, 인파시 여러분들. 먹고, 이거 먹고 가자. 이주에 정화 들었냐고요? 리산드라 때문에 아니면은 트페 때문에 아니면 노틸러스 때문에 셋 중에 하나 때문이겠죠? 꽤나 판단 좋은 것 같은데 괜찮은데. 아싸, 모빌 바로 나오고 게이득. 붐붐붐 붐붐붐 붐붐. 별로 안 아프네. 음. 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분 곰 안 찍나? 곰을 안 찍나? 아닌가? 뭐지? 어, 그래도 웬만하면 최대한 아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노틸 노프 트페 노고스트. 오케이, 좋구요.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이 있네? 응?
백타 필킬.
학살 중
이거 못 잡았으면, 어, 이런 건 무조건 잡아야지. 거의 대주는 건데, 그죠?
육신 영혼을 충전해야겠다.
빨리 가고 탁탁 사고 가자. 붐붐붐 붐붐붐 붐붐. 확실히 정글 서폿이 이런 면에서는 확실히 우위야, 그죠? 미드는 한 번 더 와줘야겠다. 노틸러스 미드 봐줄 것 같은데 여기서 갑자기 노틸러스가 꿀렁! 아, 절로 갔구나. 가고 있긴 한데 너무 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 피한다. 잘, 잘 피하네. 저 애가 잘 피하는 거예요. 네, 예측 그랩을 딱 생각하고, 어? 이 녀석이 이쪽으로 할 거나 해가지고 딱 그런 거지. 근데 잔나는 왜 멘탈 터졌냐? 어. 잔나는 괜히 멘탈 나가가지고 왜 저러냐, 그죠? 뜨르뜨르 뜨르뜨르 뜨르르 뜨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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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 트페도 육 대 때 이제 조심해야 되는데. 리산, 리산드라 딱 그거고. 안녕. 뭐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학살 중입니다.
헤헤헤. 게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멘탈 나갔나 보네, 딱 봐도. 음, 지금 잔나가 멘탈 딱 터진 각이어가지고.
여기 여기 와드 해놓고. 오케이, 좋구요. 근데 서폿을 잔나 말고, 아, Thresh 말고도 다른 것도 보여줄까? Thresh, 블리츠, 레오나, 노틸러스. 노틸러스는 조금 애매하고 Thresh, 레오나, 블리츠 이 세 개로 한번 해볼까? 아, 근데 너무 재미없을라나 그 세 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폿 뭐로 하지? 야쏘 서폿? 야쏘 서폿은 조금, 그러니까 서폿 유저분들에게 보여주니까 원딜은 그레이브즈, 이즈리얼, 칼리스타 막 이런 게 많은데 서폿은 뭔가 그 팀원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거기서 뭔가 딱 찍게 찝어서 하기가 힘들단 말이지. 그러니까 나는 하드 캐리형 서폿을 보여주고 싶은데
적을
뭐 말하자면은 Thresh, 블리츠, 레오나 이런 거, 알리스타. 야, 알리스타 조금 애매해가지고 에이디 조금 높은 거, 카직스 서포, 아지르 서포. 되게 웃기고 자빠졌네. 음.
파랑이 좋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 자기가 왜 졌는지 아예 이해를 못하나 본데, 잔나님 개인팟 유튜브 가서 좀 보고 오세요.
학살 중입니다.
어, 개인팟 유튜브 가가지고 좀 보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어, 아예 자기가 뭔 잘못을 한지도 모르는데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평정관리 꼭 하면 죽는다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평정관리, 평정관리는 조금 생각 없이 하고 나는 그냥 게임으로 하니까. 나니? 어이, 왜 이렇게 약하냐?
두 명의 딜을 다 맞았는데도 딜이 이거밖에 안 들어와? 뭐야, 빨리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뭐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올라프랑 우디르 둘이 뭐하냐? 아, 갑자기 웃기네. 갑자기 저기서 날라오서 갑자기 둘이서 오더니. <laughs> 아, 개귀엽네. 솔라리 하나 딱 뽑아볼까? 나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직도 하시네. 아까 상대 블라디 때 이랬는데. 아, 원래 방송 오래 해요. 아니, 그러니까 오래 하는 것도 아니지. 열 시간 정도는 해야지 오래 하는 거지.
전장의 지배자.
지금 일곱 시쯤에 시작했으니까 지금 일곱 시간 했네. 어. 일곱 시간 정도면은 평타죠, 여러분들. 그죠? 음, 일곱 시간 했는데 별풍선 안 터지고 이래가지고 이게 문제지. 음, 방송시간 열심히 해가지고, 어, 별풍선, 자, 진짜 방송 열 시간 해가지고, 어, 하루에, 하루에 한 십만 원 정도만 받을 수 있으면 진짜 하겠다. 어. 그럼 누구나 다 하나? 십만 막 한 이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삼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딱 했으면 좋겠다. 아, 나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진짜. 어, 이게 아프리카 티비는 또 이제 유명하지 않은 비제이들은 또 이제, 어, 별풍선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거니까. 아, 나나나나나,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비제이 돈 많이 버는 줄 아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비제이도. 아, 잠깐만. 어? 그래, 맞췄네? 졸라 불쌍해. 어, 졸라 불쌍해. 봄봄봄봄봄봄. 깔끔하네요, 이번 게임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챌린저 가면 이거보다 훨씬 더 그랩 확률이 어렵긴 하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예, 아까 듀오분이 계속 하는 거예요. 쟤는 김치 안 하네?
뭐야, 왜 안 끝내? 그냥 바로 끝내도 되는데 우리 얘들아? 응? 녹화했나? 어, 녹화했네? 다행이다. 유튜브에 올려야지. 듀오분은 챌린저분 부캐 키우신다길래 한번 같이 하자 했지. 응? 네임드인가? 장인대전에 좀 많이 나오긴 하셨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가고 신발 가고 가자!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음. 내가 없어졌을 때 하필. 본캐 얘기를 해도 되나? 일단 얘기 안 할게요. 어, 왠지 좀 그러니까. 아니? 무시당했어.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슈퍼미니언 개질이네. 노틸러스 피통 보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처음 하기 쉬운 챔프 소라카? 잔나? 잔나도 어려운 편이긴 한데 내 티어에서는 잔나가 꽤나 어려운 편이긴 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스마트키 전부 쓰는 프로도 있냐고요? 그건 봐야겠지. 페이커는 안 쓴다고 하니까 일단. 나니? 음.
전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음. 끌었. 너무 끝자락이었어. 그러게 십칠 분 게임이네. 이렇게 달달하다. 끝났다.